건물에 제대로 소방시설을 갖추지 않거나 감리 시 이를 묵인한 업체들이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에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적발된 업체 관계자들을 모두 형사 입건할 계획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공공병원 건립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경기도민 대다수가 공공병원을 확대해야 한다는 데 공감하고 있습니다.
미군 공여지 반환이 늦어지면서 매년 오염 범위가 확산되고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한국국방연구원 강소영 연구위원이 이렇게 말했는데요. 전문가들은 미군 공여지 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국가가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동두천시가 경기도 최초로 산림복지단지를 조성합니다. 산림복지단지는 산림을 활용해 휴양과 교육 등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최근 삼 년간 경기 지역에서 대형 건물 화재 약 천이백 건이 발생했고 그로 인한 인명피해는 백십 명을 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건물일수록 화재 피해가 더 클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큰 건물의 소방시설을 제대로 갖추지 않거나 이를 묵인한 업체들이 적발됐습니다. 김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의 한 주상복합 건물입니다. 해당 건물에는 화재 발생을 알리는 비상방송 스피커가 제대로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수사가 시작되자 업체는 황급히 스피커를 설치합니다.
지금 여기 뭐 하는 거? 그 스피커 타고 하는 거예요.
세 개 층에 비상방송 스피커가 설치되지 않는 등 소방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지만 감리업체는 이상 없다는 보고서를 소방서에 제출했습니다. 한 아파트 건설업체는 스프링클러 등 소방시설을 아예 꺼놨습니다.
일 차 칠, 일 차 칠을 잠가 놓으셨죠? 네, 네. 잠가 놓으신 이유가 뭐예요? 저희가 이거 살수 테스트를 했었거든요, 며칠 전에.
아직 입주가 시작되진 않았지만 불이 났을 경우 큰 화재로 번질 수 있는 겁니다. 이 밖에도 면허 없이 소방시설을 설치한 업체 등 소방시설 관련 불법업체 서른세 곳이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적발된 업체 관계자를 모두 형사 입건할 계획입니다.
자신의 경제적 이익만을 위해서 법규를 위반하고 생명과 재산에 막대한 피해를 주는 불법 행위는 근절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소방공사 및 허위감리 등 불법행위의 경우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 소방시설 차단 행위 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
미군 공여지의 반환이 늦어지면서 매년 오염 범위가 확산돼 조기 반환과 개발을 위해 정부가 나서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여의도 이룸센터에서 열린 미군 반환 공여지 적기 개발을 위한 토론회에서 한국국방연구원 강소영 연구위원은 미군 공여지 반환이 늦어지면 매년 육 퍼센트씩 오염 범위가 확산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재영 서울시립대 교수는 환경오염 정화의 경우 시간이 지날수록 비용도 증가한다며 신속한 반환과 개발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허훈 대진대 교수는 미군 공여지의 오염 문제를 해결하고 신속히 개발하기 위해서는 국가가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현재 경기도 내 반환되지 않은 주한 미군 기지는 의정부와 동두천에 각각 세 곳씩 총 여섯 곳이 있습니다.
고형연료 발전소 건립 논란을 빚고 있는 양주시가 고체연료 사용 제한 지역 지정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는 산업단지 가동 등으로 대기질 오염이 심각하고 특히 최근 고형연료 발전소 건립이 추진되고 있어 환경부와 경기도에 고체연료 사용 제한 지역 지정을 건의했습니다. 고체연료 제한 지역으로 지정되면 위반 사업자에게는 조업정지 명령이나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처해집니다. 경기도 내에서는 열세 개 시군이 고체연료 사용 제한 지역으로 지정돼 있으며 대기 배출 시설이 밀집한 양주시 등 경기 북부 주요 지역은 제외됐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경기도 의료원 같은 공공병원이 큰 역할을 하면서 시설 확대에 대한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 경기도민의 대다수는 공공병원을 확대해야 하고 상급병원이 없는 지역에 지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경기도민 이천 명을 대상으로 먼저 경기도 의료원 같은 공공병원의 확대 필요성에 대해 물었습니다. 매우 필요하다 삼십육 퍼센트를 포함해 필요하다고 답한 응답자는 팔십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필요하지 않다는 십삼 퍼센트로 나타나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공공병원의 중요성이 크게 부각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현재 경기도 의료원은 의정부와 포천, 수원과 파주, 이천과 안성 등 여섯 곳에 설치돼 있습니다. 이 같은 규모에 대해 도민 칠십육 퍼센트는 부족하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이 가운데 십오 퍼센트는 전혀 충분하지 못하고 답했으며 충분하다고 답한 응답자는 이십사 퍼센트에 불과해 추가 건립이 필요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갑자기 환자가 많이 생기니까 그 격리 환자를 받을 수 없는 시설이었는데 건물 하나를 다 비우고 동선을 다시 짜고 직원들도 위험 감수하고 이러면서 일을 했던 거거든요.
공공병원은 대체로 민간병원보다 시설과 인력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현재 공공병원이 우선적으로 확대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취약계층 지원과 공공병원 신설, 최신 의료시설 도입과 대학병원과의 협력이 각각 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또 의료진 충원이 십이 퍼센트로 나왔으며 진료 과목 확대와 처우 개선, 중환자실 확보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환자가 갑자기 막 이렇게 대단위로 오니까 그 안에서 그 시설 안 되는 걸 커버하려고 하면 직원들이 몸으로 막는 거죠, 그냥. 아무도 못 오게 하고 막 하고 집에도 못 가고 막 이러면서.
공공병원을 새로 짓게 되면 어디에 우선적으로 지어야 하느냐는 질문에 상급병원이 없는 낙후된 지역이 삼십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경제적 취약계층이 많은 곳과 병원 수가 적은 곳이 각각 십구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인구가 많은 곳 십육 퍼센트, 노인들이 많은 지역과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 뒤를 이었습니다. 공공병원에 적합한 운영 방식에 대해서는 현재처럼 경기도가 직접 운영해야 한다가 팔십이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대학병원 등 위탁 운영은 오십이 퍼센트로 나타나 경기도의 직접 운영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이 밖에 응답자의 십팔 퍼센트가 경기도 의료원을 이용해 본 적이 있었으며 이 가운데 육십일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경기도가 여론조사 기관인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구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인터넷 조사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표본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일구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동두천시가 경기도 최초로 산림복지단지를 조성합니다. 산림복지단지는 산림을 활용해 휴양과 교육 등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총 백오십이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준공될 예정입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이일 산림복지단지 설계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갖고 본격적인 사업 시작을 알렸습니다. 동두천시는 올해 왕방산에 놀자숲을 조성하는 등 산림을 활용한 관광상품 개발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 서울고등법원 원외재판부 유치 서명운동에 총 십삼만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경기도는 오는 십일 이용철 행정이 부지사가 조재연 법원 행정처장을 만나 이 서명부를 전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기 북부에 서울고법 원외재판부가 설치되려면 대법관 회의에서 대법원 규칙 개정이 돼야 합니다. 현재 전국 열여덟 개 지방법원 소재지 중 고법이나 고법 원외재판부가 없는 곳은 경기 북부가 유일한 실정으로 이 지역 주민들은 이심 재판에 참석하려면 서울 서초동까지 이동해야 하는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세금을 체납하고 외국으로 이민 간 뒤 국적을 세탁해 다시 국내로 들어와 경제활동을 한 신분 세탁 체납자들이 경기도 조사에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삼월부터 지난달까지 국내에 등록된 외국인 번호 삼백육십만 건과 국적 말소 체납자를 대조해 여든세 명의 신분 세탁 체납자를 적발했습니다. 이들이 내지 않은 세금은 십사억 육천여만 원에 이르는데요. 경기도는 열일곱 명에 대해 부동산과 차량을 압류했으며 나머지 체납자 예순여섯 명에 대해서는 매출 채권이나 급여 압류 등 후속 조치에 나설 방침입니다. 내년 한 해 동안 경기도정을 꾸려나갈 예산안이 발표됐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인 이십팔조 칠천구백억여 원으로 짰는데 복지와 경제 분야 예산의 증가세가 두드러집니다. 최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가 이십팔조 칠천구백이십오억 원 규모의 이천이십일 년도 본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이십칠조 삼백팔십삼억 원보다 일조 칠천오백사십이억 원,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일반회계 이십사조 구천사백구십이억 원, 특별회계 삼조 팔천사백삼십삼억 원을 각각 편성하여 본예산 기준으로 역대 최대 규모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공정한 세상을 열어가는 경기도를 구현하기 위해 오 대 분야에 중점 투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복지 예산이 올해 대비 팔천이백육십칠억 원이 증가한 십조 구천백구십칠억 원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고, 경제 분야 예산은 최대로 증가폭을 보였습니다. 내년 살림살이에서 눈에 띄는 대목입니다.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공공의료 강화에 삼조 구천삼백팔십삼억 원, 청년 기본소득에 천육십사억 원, 극저신용자 소액금융 오백억 원 등을 편성했습니다. 경제 분야에 대한 투자도 주목할 만합니다. 지역화폐 확대 발행 등 올해 대비 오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오천칠백이십육억 원으로 최대 증가폭을 기록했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덕분에 슬기롭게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경기도와 시군의 역량을 결집하여 도민께서 행복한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예산안은 오는 이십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경기도의회 상임위 심의와 삼십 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예결위 심의를 거친 후 십이월 십사일 최종 의결될 예정입니다. 경기지티비 최지연입니다.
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역경제 살리기가 지자체들의 과제가 됐는데요. 골목경제 활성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경기 북부 지역 곳곳을 살펴봅니다. 의정부에서 경기 지역화폐 이용 활성화 토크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청년과 주부, 직장인과 상인 등 다양한 계층을 대표하는 게스트가 패널로 참여해 지역화폐의 장점과 바라는 점, 소비 지원금 혜택 경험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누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이재명 지사는 지역화폐 사용이야말로 소비자도 혜택을 받고 동네 상-, 상권과 국가 경제도 살리는 일거삼득의 길이라며 적극적인 소비를 당부했습니다.
동두천시 지역화폐 오프라인 판매처가 확대됐습니다. 지난해 사월 발행을 시작한 동두천 사랑카드는 온라인 발급 외에 농협중앙회 세 개소에서만 오프라인 발급 및 충전이 가능했는데요. 중앙새마을금고 등 세 개 지점에서도 이제는 발급이 가능해졌습니다. 동두천시는 지역화폐 발행을 확, 발행 확대를 통한 상권 활성화 효과 진작을 위해 올 연말까지 동두천 사랑카드 충전 시 십 퍼센트의 인센티브도 지급할 예정입니다.
연천 전국 전통시장이 경기도 전통시장 특성화 사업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전통시장과 주변 상권을 묶어 다양한 지원책으로 활력을 불어넣는 사업에 선정된 만큼 기대가 모이는데요. 사 년간 최대 사십억 원의 지원금이 제공되고 상인들의 자생력 강화를 위해 내실 있는 사업이 추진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이슈였습니다.
의정부시가 지역 내 주요 관광지를 버스로 둘러보는 시티투어를 지난달 삼십일 일부터 운영했습니다. 시티투어는 사십오 인승 버스에 관광객을 태우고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의정부 주요 관광지를 방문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컬링 경기장과 미술 도서관, 경전철 탑승 체험 등을 한 후 부대찌개 거리에서 점심 식사를 하는 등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올해 의정부 시티투어는 오는 십사 일까지 매주 토요일 삼 회에 걸쳐 시범 운영됩니다.
경기도가 코로나십구로 고위험 시설을 현행 오 종에서 십이 종으로 확대했습니다. 추가된 고위험 시설은 노인 주거시설과 장애인 생활시설, 노숙인 생활시설과 재활병원 등 모두 일곱 종입니다. 고위험 시설에 포함된 시설은 입소자 면회가 제한되며 신규 이용자의 진단검사가 의무화됩니다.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